안녕하세요. 오늘은 KT 휴대폰 요금제 LTE 편에 이어 5G 편 준비했는데요. LTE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KT 요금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. 큰 기준은 나이에 따라 분류되고 상황에 따라 복지와 다이렉트 요금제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조건이 까다로울수록 가격이 저렴하니까요. 본인이 해당되는 조건이 있다면 우선적으로 선택하시기 바라며 지금부터 순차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누구나 가입 가능한 요금제입니다. 데이터 완전 무제한과 기본 데이터 제공 소진 시 속도 제어 무제한으로 나뉘는데요. 혜택이 많아질수록 요금은 늘어나고 혜택은 프리미엄, 스페셜, 베이직 순으로 많습니다. 데이터 완전 무제한인 슈퍼플랜 요금제의 경우에는 넷플릭스, 현대카드, 초이스, 기본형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. 각 요금제의 특징과 부가 서비스는 아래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. 만약 이런 부가적인 혜택이 필요 없고 저렴하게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이용하고 싶다면 기본 제공량 소진 시 제어 속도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는 세 가지 요금제 중 선택하시면 됩니다. 단, 영상 시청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최소 1메가비트의 슬림 요금제 이상은 사용하셔야 하는데요. 1메가비트는 유튜브 기준 480픽셀로 시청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다음은 연령별 요금제인데요. 두 가지 연령에 맞게 가입이 가능하며 조건에 따라 할인과 혜택이 큽니다. 하지만 가입 후 연령이 초과된다면 자동으로 요금제가 변경되는데요. 이 부분은 연령별 요금제를 설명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만 18세 이하 요금제인데요. 5G 슬림 요금제를 비교했을 때 모든 조건이 같지만 15%가량 저렴합니다. 하지만 만 20세 생일 다음 달 1일부터 5G Y 슬림 요금제로 변경됩니다. 두 번째는 만 29세 이하 요금제입니다. 누구나 가입 가능한 슈퍼플랜과 슬림을 비교해보면 요금과 데이터, 음성, 통화 문자는 같지만 부가적인 혜택을 조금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. Y 슈퍼플랜의 경우 기존 슈퍼플랜 데이터 로밍 속도에서 10배가 상향되며 베이직 요금제에서 스마트 기기 50%를 할인받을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기존 슬림에서 볼 수 없었던 데이터 로밍을 Y 슬림에서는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하죠. 다만 로밍을 안 하신다면 누구나 가입 가능한 요금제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요금제 전환은 표를 참조해주세요. 다음은 장애인 고객 대상 5G 요금제입니다. 같은 금액 대비 요금제와 데이터, 문자, 음성은 모두 같지만 영상 및 부가통화가 2배 많습니다. 그리고 장애인 고객을 포함하여 복지요금 감면 자격이 있는 고객들은 월 요금제에서 35%를 할인받을 수 있는데요. 선택약정 할인을 받고 있다면 할인받은 금액에서 35% 할인이 추가적으로 들어가니 대상자라면 아래 표를 참고해 주시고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
마지막은 다이렉트 요금제입니다. 약정 없이 기존 요금에서 30%가량 저렴하지만 조건이 조금 까다로운 편입니다. KT 다이렉트샵에서 기기 변경했을 경우에만 가능하고 약정 할인과 가족결합 할인을 받지 못하다 보니 이미 가족결합 할인을 받고 있다면 해지하신 후 신청하셔야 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최대 현금, 최저요금 보장, 업계 최다 고객 후기. 아, 정당하게 받자.